안녕하세요, 와사비라면입니다. 오늘은 모코코 서포터 레이드 가이드 영상입니다. 다룰 내용은 낙인, 공버프, 아덴, 갈망입니다. 낙인입니다. 낙인 스킬로는 대표적으로 사쇼, 먹물세례, 빛의 충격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낙인 스킬이 뭐임? 낙인 스킬을 보스한테 적중시키게 되면 저렇게 보스 디버프 창에 받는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가 생기거든요. 이 수치가 생각보다 굉장히 큰 수치입니다. 낙인은 유지시간이 짧아서 상시로 붙여주셔야 합니다. 공버프입니다. 공버프 스킬은 직업별로 이렇게 두 개씩 있어요. 몇몇 스킬은 tripod를 따로 적용시켜야 공버프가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서 서포 뉴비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발생하는데, 공버프 두 개를 동시에 올리면 와, 딜이 두 배! 네, 중복 적용 안됩니다. 따라서 두 개의 공버프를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셔야 돼요. 버프 칸을 보시면 자기 공버프가 몇 초 남았는지 뜨거든요. 이 공버프가 끝날 때 두 번째 공버프를 올리시면 됩니다. 신속 천칠백에 칠 레벨 홍염이면 거의 무한으로 공증 유지가 가능해요. 서폿에 어느정도 진심이신 분들은 공버프 두 개 정도는 칠 레벨 홍염 사줍시다. 다음은 아덴 올리는 타이밍입니다. 사실 공격 때마다 디피에스가 다 달라서 딜 밀리는 속도를 보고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근데 뉴비분들은 그게 쉽지 않죠. 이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딜러 주딜기가 있을 때 아덴을 맞추자. 우리는 딜러들 스킬 쿨 타임을 잘 몰라요. 하지만 주딜기가 항상 돌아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조우시와 기미쿠입니다.
저런 식으로 아덴을 올린다고 생각하면 편할 겁니다. 레이드 시작 전과 기믹 직전엔 아덴이 채워져 있는 게 좋겠죠, 웬만하면. 핵심은 딜러의 스킬이 있을 때 아덴을 올리는 겁니다. 어느 정도 레이드에 익숙해지면 그때부터는 감이 올 거예요. 그래서 비는 시간에 아덴 올리기도 하고. 갈망입니다. 갈망 효과 모르시는 분들 아마 없을 건데 한번 볼게요. 범위 팔 미터에 유지시간이 십육 초로 십육 초 동안 범위 내에 없으면 사라져요. 딜러들이 버뮤다 타대지대를 실현해 버리면 이제 갈망 꺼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딜러들 갈망 묻혀주는 것도 생각하면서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보시다시피 보스 크기가 크면 클수록 딜러들이 갈망 범위 밖에서 딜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점 계속 생각해 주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모르면 외우세요. 이 서폿이라는 직업군은 쉽게 하려면 쉽지만 잘 하려면 또 꽤나 어렵거든요. 뭔가 버프도 대충 올리고 하는데 깨면은 이제 굳이 내가 잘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모코코용이다 보니 못 담은 내용도 많고 좀 아쉽긴 한데 다들 열심히 해서 얼른 상한 모코코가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딜러들도 잘하는 서포 만나면 고맙다고 한마디는 해주라. 서포트 할 땐 그 소리 듣는 게 낙이야.